예전에 자라에서 샀던 약간 애물단지 같았던 그 가죽은 아니고 레자의 <laughs> 바지가 있었는데 핏이 되게 애매해가지고 잘 못 입었는데 그냥 이번에 샀던 티가 하나 있었어요. 뭐 브랜드는 뭐 알려달라고 하면 알려드릴 수는 있는데 그냥 보세 그냥 화이트 티인데 이 버클이 마음에 들어서, 그리고 어깨에 이렇게 뽕이 들어가 있는데 나의 그 약간 좀 둥그런 <laughs> 어깨를 뽕으로 좀 커버해줄 수 있는 티였고, 전체적인 룩을 이렇게 딱 보여주고 버클도 달려있는 이 자라의 레자 바지에 뭐 그냥 신발 원래 있던 그냥 앵클 부츠, 발목선에서 떨어지는, 그리고 이 볼드한 액세서리에 맞춰서 원래는 안 하는 작은 링, 약간 볼드한 거, 그리고 시계나 액세서리 이런 것들 약간 볼드하게 매치해봤어요. 아무튼 이 정도의 룩으로 소개를 해봤고, 내일부터 영하로 되게 떨어진다고 해서 여기에다가 매치를 하면 조금 롱코트도 괜찮을 것 같고, 음, 롱코트가 아니어도 요즘에는 좀 핫, 약간 좀 숏패딩? 숏패딩 같은 것도 좀 빵빵하게 좀 글로시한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무튼 내 생각. 아, 일하러 가야겠다. 안녕. 이제 뭐 어디서 어떻게 만나야 될지 뭐 루트도 없고 친구들도 다 결혼했고 막 친구들한테 전화하면 애기가 응애 응애 하고 있고 막 하니까 부럽기도 하고, 음, 그렇다고 막 결정서 가입하고 소개, 소개팅 어플하고 막 이런 인, 인위적인 만남, 그리고 막 내가 집순이긴 한데 막 얼마 전에 지하철에서 <laughs> 번호를 한번 따인 적이 있- 있거든요, 연하남한테. 아, 근데 별로 그렇게 외모만 보고 나에 대해 뭘 안다고? 그런 건 별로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. 그런 게 있어서 어떻게 어디서 만나야 되는지 갈피를 못 잡겠어요. 그래서 그런 게 대한 고민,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조금 있기는 해. 그래서 요즘, 요즘 조금 하반기 들어서 혼수를 많이 한 것 같기도 해, 해요. 음. 근데 이건 혼자에 대한 고민인 거고.